안 해요, 저는 그런 거.
아, 그거를 하셔야 돼요.
예, 아니, 안 해요, 안 해요.
네.
저는 죽을 때까지 안 할 건데. 진짜로.
아니, 돈을 광고가 많이 들어온다면.
5G 뭐 이런 거, 그거.
네, 5G. 있어요.
이거?
와.
가보 같아, 가보.
아니, 그런 건 아니고 그냥 뭐 사는데 별 뭐 불편함이 없으니까.
아,
예. 인스타요?
네, 인스타
그러니까요.
스마트폰이요.
그러니까 뭐를 공유를 해요?
네.
일상을?
네, 그거를 네네네.
아, 뭐 찍어서 올리고? 안 해요, 저는 그런 거.
아, 그거를 하셔야 돼요.
예, 아니, 안 해요, 안 해요. 예, 그냥 없던 거로 해요. 예, 저 그런 거 안 합니다. 어떻게 세금 내는 거보다 더 힘드냐. 와.
이런 시청자들도 다 함께 할 수 있는.
아, 그러니까 내가 여기 와서 지금 저기 막 이거 토마토 주스 병일이 형이랑 먹으면 그냥 그거 찍어서 올리면 된다 이거야?
네, 올리고 사진 한 장,
그렇죠, 그렇죠.
쉽네 뭐.
되게
네네네.
근데
쉬워요.
네, 그렇죠.
홍보용이니까.
아, 맞아요, 맞아요.
나 오늘 저 인천에서 우럭 먹고 있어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뭐 이런 것들이네.
돌쇠가 똑똑한데 너무 어렵게 받아들였어, 아까.
아, 이거 쉽네,
만들 수 있는
그러니까
이거는. 이런 쪽으로는 아이템 많지, 할 거.
네, 팬들하고 교감을 할 수 있는 공간인 거예요, 이게.
소통을 해야 되니까. 그렇죠.
그래서
그러니까 난 어디서 그냥 잘 살고 있어요. 뭐 이런 거네.
그렇죠, 그렇죠. 예.
콘텐츠 자체를 보여주려면은 유튜브라는 또 다른 공간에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.
이건 이제 TV로 치면 채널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거는. 이건 하나의 소통하는 홈페이지 공간인 거고 여기 있는 분들이 이제 유튜브 쪽으로 넘어와서 그 영상을 보고.
얘는 진짜 미친 거 아니냐?
아, 네.
아니, 동영상을 올린 거야?
네, 동영상 올린 거예요.
동영상도 올리고.
아, 형님이랑 나랑 동영상도 찍어서 올리는 거야?
그러니까 그렇죠.
네.
영상도 이런 거에 대한 홍보를 하러.
영상도 할 수 있고.
형님이랑 저랑 우리 같이 못하는 사람들도 정보를 줄 수 있다니까. 왜냐면 못하는 사람들 되게 많아요, 의외로.
맞아.
응. 그러면 우리가 하는 거를 처음부터 보여주는 거지. 예, 예. 구독자가 많지 않아도 소수를 위해서 처음에는. 예, 예, 예. 나 검색 많이 해주세요 이러면 되는 거야? 뭐야? 아, 어려운데. 인스타그램인가? 그거 저기 지상이라고 그래가지고 그게 아니고 얼굴에서 교육청 냄새가 나.
오, 진짜 팔로워 2명이네. 아니, 좋아하는 게 아니고 웃겨가지고.
아, 우리 형님 멘트가 YTN이네. 아, 좋네. 아, you have boyfriend? Forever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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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rever. 우리 뭐 저기 뭐 하나 뭐 때리러 가야지 이제. Let's go.
확실한 사람. 이거는 아우야 계속 찍는 거냐?
아니요.
이제 끌까요? 아니 그게 아니고 어디 뭐 팔아먹으려고 그러는 거야?
그렇지 않아요.
응? 아니 왜 뭐 설사 나올까 봐. 근데 이거를 몇 개 말아먹었더니 바로 그냥 지사제야 다 멈췄어. 야, 참이슬 테라.